오늘의 선물은 좀 특이합니다. 오늘의 선물은 바로 스킨이거든요. 네, 스킨도 4개밖에 없습니다. 4개. 하지만 나쁘진 않아요. 사실 이거는 라즈베리즈 이분이 맨날 스킨만 만드시는 분이에요. 근데 이거는 원래 이 컨텐츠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. 보세요, 보세요. 아니네. 아니네. 죄송합니다. 자, 이게 산타 스킨입니다. 첫 번째로. 네, 되게 퀄리티가 좋죠. 진짜 제 스킨보다도 훨씬 낫기 때문에 일단은 4개지만요. 네, 스킨이 4개인데요. 하지만 4개 이상의 그 가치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 이게 첫 번째 스킨 산타고요. 자, 이거는 두 번째, 바로 reindeer 뭐였지? 그 루돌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이건 루돌프 스킨이에요. 얘는 여자인 것 같은데, 네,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. 네, 이거는 눈사람 스킨입니다. 네, 눈사람이 이제 옷에 그려져 있군요. 네, 스웨터도 있는데 이게 왜 못생긴 스웨터 대회인지 모르겠네. 못생겼다기보다 잘생겼는데 오히려 내 옷이 좀 더 촌스러운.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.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다. 오, 이게 가장 괜찮네. 오, 네, 좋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스킨 리뷰를 해봤는데요. 네, 일단은 스킨들이 다 예뻐요. 되게. 네. <clears throat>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. 스킨들. 여러분 혹시 막 스킨이 없으신 분들은 저거 사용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정말 스킨 퀄리티가 잘 뽑혔고요. 네, 내일 선물이 갈수록 기대됩니다. 이제 내일은 또 크리스마스 이브죠. 크리스마스 이브에 또 퀄리티 좋은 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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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러면은 오늘 3일차 리뷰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뱅이었습니다.